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최신 리스렌트 정보 전해드리는 아도카TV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도카TV는 국내 전기차 빠른 출고 전문기업입니다. 오늘은 폴스타2 2023년식 즉시 출고 재고 안내드립니다. 며칠 내로 빠른 출고 가능합니다. 전자역장으로 간편하게 계약 체결 가능합니다. 심사 승인 완료 후 차량 선점 가능합니다. 신차 출고 최저가 이벤트 진행 중입니다. 좋은 조건으로 만나보세요. 폴스타2 즉시 출고 재고입니다. 2023 폴스타2 long range 2륜 싱글 모터, 외장 snow, 내장 charcoal WeaveTech, 옵션 pilot light, plus pack, 전면 측후면 썬팅과 블랙박스 제공됩니다. 총 차량가 6,328만원입니다. 폴스타2 렌트 최저가 견적입니다. 계약기간 48개월입니다. 선수금 40% 기준입니다. 원료금 38만 5천원입니다. 주행거리 연간 2만 킬로 기준입니다. 만기시 선택형입니다. 자가정비 기본, 만 26세 보험 기준, 만기시 인수가 꼭 확인해주세요. 이상입니다. 차량이 궁금하시거나 정확한 견적 필요하신 분들은 휴대폰 문자 또는 카카오톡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도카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